그냥 셀카로 찍어야 돼. 갑자기
가평 명지계곡.
명지계곡.
음.
갑자기 평창 가려다가 가평으로 틀었습니다.
평창? 평창 가려다가 삼십, 삼십 분 더 걸릴 것 같아서 가평으로 틀기.
<clears throat> 음.
유세윤 타는 거.
수상스키?
뭐 그런 거.
저거 재밌나? <laughs>
폭염이다, 폭염. 어, 맛있겠네.
참치김치? 그거 좋다. 어, 여기 있네, 오빠. 땡모반.
하나 먹어보면 되지.
난 안 먹어.
나 먹어볼게.
어? 그럼 이런 통 같은 걸로 먹을까?
그래.
그래. <laughs> 잘한다.
그놈이 그놈이 가든. 그놈이 그놈이 가든. 어, 사람 봐.
에? 뭐야, 여긴 더 많네? 여기가 더 깊은가 보구만.
저긴 왜 이렇게 많아? 아, 물이 깊어서 쪽으로 다 있는 건가?
아, 그런가 보네. 배자리거든. 자, 가.
어디 가?
들어가.
들어가는 걸 찍으라고?
아.
어디 앉아?
찍어보는 거지.
국물 하나 먹고. 나머지 뭐 연태향 생맥.
아. 어, 연태생맥이다. 나 이거 먹을래.
아예 만들어져 있는 국물.
나 이, 이런 거 옛날에 한번 먹은 적 있어.
올로리 고생.
고생. 맛있다. 맛있지?
연태향 나는데?
맛있겠다.
먹어봐. 냄새가 기가 막히는데?
먹자.
오빠,
어?
잘생기게 나오는데?
옆에 도우미가 있어야 된다니까.
아, 버터 탕수육. 그래서 버터 탕수육.
뭐 어떤 사람은 쿠키
먹어보라고.
안에 들어있어.
밥이?
저 밑에 누가 얌전히 크록스 벗어놨다.
손흥민 거 아니야?
네?
손흥민 카페. 짠.
채팅 한번 보여줄라 했는데.
손흥민 온 줄 알고 그거 사람들 놀래는 거 아니야? <laughs> 어?
진짜?
어, 손흥민 온 줄 알고 다 헉, 손흥민이다.
들어갈 때 문 열 때 이렇게 들어가야지.
그냥 셀카로 찍어요.
자기가 해.
셀카로?
어, 할 수 있겠어.
아, 너무 신기하다. 나 몰랐어.
아, 그래?
어.
아, 옆에 이 사람이 많더라고.
아, 신기하네. 신기방기. 어.
옆에 디자인.
해트트릭 달성했어.
독일 마지막 팀.
아, 진짜 신발. 헉, 해줬다.
월드컵 때 신은 거 아니야? 실제로 신은 거 아니야?
해줬어, 해줬어.
그러니까
오빠 양말 사야 되는 거 아니야?
어?
양말. 어, 이거 있다. 손희, 손희. 테이블이.
옆에 있네?
어, 이렇게 여기서 먹을까? 여기다 놓고?
콩. 뭐야 이거? 아, 엔오에스 세븐.
음.
뭐라 적혀있는지도 모르고 샀네. 응?
굿즈 하나 생겼네요.
더 사고 싶었지만 가난한 형편으로. <laughs> 여기는 화악산 계곡입니다. <laughs> 여기 옆에 보이시는 넓은 다락방 찍고 오시면 되고요. 한번 가보겠습니다. 수량이 얼마나 있을지, 사람이 얼마나 있을지.
차가 너무 많은데요? 밧줄 타고 가야 돼?
갈 수 있겠어? 사람이 겁나 많은 것
그니까. 진짜 없다.
같아. 에?
갈아입는 곳. <laughs> 동영상 찍고 있어.
동영상이요?
아.
네, 도착해.
너를 많이 많이 좋아해. 너를 나 사랑하게 됐나봐. 멋진 남자들 네 곁에만 안돼. 어떻게 네가 내게로 오는 걸 믿어주겠니? 이 사랑 안에서 나란히 같이 걸어가자 둘이. 오.